한국의 트로트 열풍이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삼는 국민 엠씨 김성주와 마스터 장윤정을 비롯한 화려한 출연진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죠. 이번 시즌에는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과 함께 새로운 변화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미스트롯 삼의 마스터들 중에서 출연료가 가장 높은 일곱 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누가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러한 궁금증이 해결될 것입니다. 칠 위는 가수 김연우로 출연료는 천만 원입니다. 김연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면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매력적인 캐릭터로 대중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보컬 트레이너로서도 활약하고 있으며 이천십 년부터는 서울종합예술학교 실용음악예술학부에서 전임교수로 재직하며 후학을 양성하는 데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김연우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매우 넓습니다. 그는 정통 발라드를 주로 불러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실제로 그의 음악적 역량은 록, 알앤비, 재즈, 댄스, 트로트, 성악, 판소리 등 다양한 장르에 걸쳐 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특히 이천십오 년 복면가왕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크게 각인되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김연우는 현재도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롤모델로 꼽히며 레전드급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육 위에는 붐이 위치하며 그의 출연료는 천이백만 원입니다. 붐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그의 독특한 캐릭터와 인상적인 진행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엠씨로 활약하며 특유의 에너지와 유머 감각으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왔습니다. 특히 붐붐파워, 도레미 마켓 그리고 다양한 트로트 프로그램들에서 보여준 그의 진행 능력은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으며 그의 경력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붐은 그의 역동적인 스타일과 카리스마로 방송을 이끌며 많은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의 재능과 끊임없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의 활동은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으며 그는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인물입니다. 오 위는 가수 진성으로 그의 출연료는 천오백만 원입니다. 진성은 천구백구십사 년 님의 등불이라는 노래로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디며 주목받았습니다. 현재 그는 우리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활동 중입니다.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 그의 독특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신웅, 김용임, 김난영 등과 함께 트로트 메들리 사 대 천왕으로 불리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진성은 그의 재능과 열정으로 계속해서 대중들의 사랑을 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 위에는 가수 박칼린으로 그녀의 출연료는 천칠백만 원입니다. 박칼린은 영국에서 활동한 뮤지컬 배우이자 보컬 트레이닝 전문가, 음대 교수, 음악 전문 감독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지며 폭넓은 예술 활동을 펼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쓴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박칼린은 참가자들에게 솔직하고 직설적인 조언을 해도 된다는 제작진의 설득에 이끌려 최종적으로 참여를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통해 특유의 카리스마와 냉철한 평가로 호랑이 마스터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박칼린의 심사 기준은 명확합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완벽해야 한다는 것이 그녀의 지론입니다. 삼 위는 가수 김연자로 그녀의 출연료는 이천만 원입니다. 김연자는 단순히 우리나라에서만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름을 알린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무려 데뷔 사십팔 년 차로 그 긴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경력이 말해주듯 김연자는 한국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과도 같습니다. 김연자는 국내 무대에만 머무르지 않고 프랑스 파리에서의 단독 공연을 통해 그녀의 예술적 영역을 넓혔으며 특히 일본에서는 대중적인 인기를 끌며 여러 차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최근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김연자는 일본에서 열린 디너쇼 한 회 출연만으로도 일억 원의 출연료를 받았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연자의 디너쇼 출연료가 일억 원이라는 사실은 단순히 현재로서도 큰 금액일 뿐만 아니라 당시로서는 아파트 한 채를 구입할 수 있는 엄청난 액수였죠. 현재 김연자의 행사비는 약 천오백만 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끊임없는 인기와 예술적 가치를 증명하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위는 가수 장윤정으로 그녀의 출연료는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장윤정은 높은 행사비로 잘 알려진 트로트 가수로 이미 몇 년 전부터 상당한 재산을 모아둔 것으로 유명합니다. 행사 한 번 출연할 때마다 대략 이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윤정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마스터 군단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탈락한 인물들의 모습과 패자 부활로 다시 올라오는 참가자들에게 신경을 쓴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참가자들에게 도전의 중요성과 기회의 가치를 강조하는 것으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 위는 가수 장민호로 그의 출연료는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장민호는 현재 가장 주목받는 남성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그의 음악적 여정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의 데뷔는 오래전에 이루어졌지만 유명해지기까지 긴 무명 시절을 거쳐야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과 함께 그의 열정과 끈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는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